예수님께서 행하신 일곱 번째 표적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는요, 수많은 표적이 나오죠. 그런데 그 표적이 나오는데 그 표적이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세메이온입니다. 자, 이 단어는 어떤 것을 가리키는 표지판을 의미해요. 자, 그렇다면 성경에 나온 수많은 표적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합니까? 표적이 가리키는 것을 봐야겠죠. 그러므로 성경에 나타난 표적은요, 그 표적을 통해 성경인 독자인 우리에게 가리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것을 놓쳐버리면요, 우리는요, 눈에 보이는 표적만을 쫓게 되고 결국에는 표적에 현혹되어 신앙도 떠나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어떤 신학생이 신학교를 잘 다니다가 이단에 빠져버렸습니다. 자, 빠져버린 이유는 눈앞에 놀라운 일을 목격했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를 따라갔는지 몰라도 어느 집회에 갔는데 눈앞에서 독사가 강사의 손을 물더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강사는 죽지 않고요, 계속해서 집회를 인도하고 가는 거예요. 그것을 본 뒤로 신학생은요, 신학교를 자퇴하고 그 강사의 집회만 따라다녔다고 합니다. 자, 몇십 년이 지나서 그분은 다시 신학교에 입학해서 목사를 받긴 받았지만 그분을 아는 선배 목사님이 그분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때 너는 왜 신학교를 자퇴했느냐? 그러자 그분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하더라는 겁니다. 눈앞에 그런 표적을 보고서 어떻게 그분의 말을 믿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강사의 집회를 따라다녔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잘못된 것이었음을 깨닫고 그제서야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표적은요, 하나님만 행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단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표적을 볼 때 잘 분별하셔야 돼요. 잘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도 신학생처럼 하나님을 떠나 방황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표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표적이 가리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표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표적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표적을 통해, 예수님 표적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가르치시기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성경에는요, 요한복음에서는 그것을 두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20장 30절에서 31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나와 있는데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자, 여기 보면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르치는 표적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표적을 통해 인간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려는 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 무엇이었죠?
그렇죠. 물이 포도주가 되는 표적이었습니다. 그때 그 표적으로 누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느냐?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누가 믿었다고요? 제자들이 그를 믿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표적은 무엇이었죠? 여기서부터 헷갈리죠? 예, 첫 번째 표적은 웬만하면 다 기억하는데 두 번째 표적부터는 헷갈립니다. 두 번째 표적은 왕의 신하를 말씀으로 고치신 사건입니다. 그때 표적으로 누가 예수님을 믿었나요? 왕의 신하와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우리 요한복음 4장 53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자, 누가 믿었다고요? 왕의 신하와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왜 이런 표적들을 보여주시는 걸까? 그것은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성경에 나타난 표적을 보면서 무엇을 봐야 하느냐? 표적이 가리키고 있는 예수님을 봐야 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와, 신기하다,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이시구나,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거구나 라는 것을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표적이 가리키는 두 번째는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는 함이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을 보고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생명이 무엇을 말할까요? 영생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겠습니다. 다 외우시죠? 그래도 띄어 있는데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목적이 어디 있다고요? 영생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 목적이 빠진 표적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은요, 이 두 가지 표적이 빠진, 목적이 빠진 표적을 보고 현혹되어 다른 데로 끌려가고 빠져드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근데 왜 빠져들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무지해서 그래요. 성경이 말하는 표적의 의미를 정확히 몰라서 빠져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브릿지교회 성도님들은요, 성경 말씀을 알아도 제대로 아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을 강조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말씀을 보라고, 말씀을 정확히 알으라고. 왜요? 그래야 이단에 넘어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제가 잘못 가르쳐도 목사님 그것은 잘못되었는데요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잘못되고 있는데도 아멘하고 그냥 따라가면 저만 망하지 않아요. 누구도 같이 망해요? 여러분도 같이 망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요, 제가 오늘 말씀을 전했다면 집에 가서 다시 한번 그 말씀을 상고해 보셔야 돼요. 목사님이 바로 말씀을 전했나 안 전했나 의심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 저도 인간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과 평소에 친분이 있었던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는요, 베다니라는 작은 마을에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죠. 지도를 한번 살펴봤는데 오늘 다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베다니 보이시죠? 베다니가 두 군데 동그라미 쳐 있는데, 자, 나사로와 그리고 마르다와 마리아가 살던 베다니는 작은 동그라미 예루살렘 옆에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있는 곳, 베다니, 똑같은 베다니인데 어디 있느냐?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베다니입니다. 똑같은 베다니라는 장소에 있었지만 지금 사실은 떨어져 있는 거예요. 예, 지금. 그런데 그 가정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문제가 뭐예요? 나사로가 병이 든 것이었죠. 그때 마르다와 마리아가 제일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에게 그 소식을 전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예수님의 반응이 이상해요. 나사로에게 바로 가지 않고 이틀이나 더 지체하십니다. 그리고 이틀이 지난 후에야 베다니에 도착하시죠. 도착해보니 나사로는 어떻게 되었느냐? 우리 오늘 본문 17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아멘. 나사로가 죽은 무덤에 있은지 나흘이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죠. 자, 팔레스타인은요, 날씨가 덥기 때문에 시신이 금방 부패합니다. 지금처럼 뭐 냉동 이런 게 있는 당시가 아니에요. 그래서 사망한 그날 바로 매장을 했어요. 그 의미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다는 의미겠죠. 그런데 왜 예수님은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나흘을 더 지체하셨을까? 당시 랍비들의 기록을 보면요, 유대인들은요, 사람이 죽으면 영혼이 3일 동안 떠나지 않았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사흘 후에 시신의 얼굴색이 변하기 시작하면 더 이상 살아날 희망이 없다고 보고 영혼은 그 몸에서 떠났다고 생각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흘을 지체하신 이유는 사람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때를 기다리신 거죠. 우리는 여기서 모든 것에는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는요, 우리의 때와 달라요. 아무리 우리의 때가 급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인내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는요, 늦지도 빠르지도 않아요. 그리고 모자르거나 넘치지도 않습니다. 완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릴 필요가 있는 거예요. 기다리다 보면, 뒤돌아보면, 아, 하나님의 때가 가장 정확한 때였구나, 가장 좋은 때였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뜬금없이 18절에서 베다니의 위치를 설명해 주죠. 우리 18절을 볼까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아멘. 자, 지도를 한번 다시 볼까요? 자, 베다니 옆에 뭐가 붙어 있어요? 예루살렘에 붙어 있죠. 아주 가깝습니다. 예. 자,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은요, 여기서 갑자기 예루살렘이란 지명을 왜 언급한 것이었을까? 그것은요, 나사로 때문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예루살렘까지 가셔서 십자가에서 달리실 것을 성경의 독자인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시기 위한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최후의 목적지는 어디라고요? 베다니가 아니라 어디라고요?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에 가는 목적이 뭐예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이 베다니에 도착하자 마르다는요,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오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20절에서부터 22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자신의 오빠는 죽지 않았을 거라는 겁니다. 지금 마르다는요, 예수님에게 아쉬움과 섭섭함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충분히 공감 가는 이야기죠. 아마 우리도 마르다처럼 그렇게 예수님께 표현했을지도 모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께 불평, 불만을 갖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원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사로와 함께 있지 않아서 죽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요, 왕의 신하 아들을 고치실 때나 로마 백부장의 종을 고치실 때도 그곳에 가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요, 그들을 말씀으로 고치셨죠. 그 의미는 예수님이 나사로를 고치려고 하는 마음만 먹었다면 얼마든지 말씀으로 그 현장에서 고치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건들이 있는데도 마르다는요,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해 예수님께 아쉬움과 섭섭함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의 지식, 우리의 방법, 우리의 경험 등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23절에 나오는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의 본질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내가 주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체가 될 수 없어요.
믿음은 누가 주체가 되는 걸까요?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체가 될 수 없느냐? 우리는요, 환경과 상황에 그리고 나의 능력에 따라 언제든지 변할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예전에 수학으로 한번 이야기해서 우리 이인옥 권사님한테도 물어본 적이 있어요. 수학으로 말하면 그 수를 무슨 수라고 하죠? 변할 수 있는 수. 그렇죠. 변수라고 하죠. 그런 의미에서 인간은 변수입니다. 변할 수 있는 조건을 인간은 항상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수학적으로 말한다면 무슨 수일까요? 권사님 무슨 수예요? 그렇죠. 상수예요. 누가 얘기했어요? 네, 상수입니다. 네. 절대 변하지 않는 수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요, 환경과 상황에 절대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의 능력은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찾아오실 때 어떤 환경에도 어떤 상황에서도 찾아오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믿는 것이 진짜 믿음일까요? 변하지 않는 상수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변할 수 있는 변수인 인간을 믿지 마시고 변하지 않는 상수이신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실패가 어디 있느냐? 늘 인간을 믿는다는데 실패 있습니다. 한 번 속으면 믿지 말아야 되는데 또 믿고 있어요. 내가 미쳤지. 또 믿고 있네. 아니에요. 우리는 인간을 믿으시면 안 돼요. 하나님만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요, 절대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자, 이에 예수님은요, 마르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 우리 23절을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아멘. 예수님은 분명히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고 하셨는데도 마르다는 딴소리를 합니다. 우리 24절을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아멘. 자, 예수님은 지금 현재의 부활을 말씀하셨는데도 마르다는 마지막 날의 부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또 설명을 하세요. 우리 25절, 26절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 당신이 부활과 생명의 원천이라는 자기 선언입니다. 이 선언은 부활을 미래에 일어날 사건으로 나타낸 것이 아니라 자신 속에 있는 현재의 사실로 지금 나타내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부활을 먼 미래의 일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부활은 예수님 안에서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현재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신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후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예수님 당신이 부활의 원천임을 스스로 증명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예수님이 사망 권세를 완전히 물리치시고 정복한 사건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성도에게는요, 사망이 더 이상 왕노릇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바로 그 뒤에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죽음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담대하셔야 됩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이 계속된다는 믿음을 갖고 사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왜 인간은 죽음이 두려울까요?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을 안 바울은요, 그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고 오히려 죽음을 향해서 이렇게 선포한 겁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55절을 보겠습니다. 자, 바울이 어떻게 선포를 하고 있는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아멘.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사망은 더 이상 자기의 승리를 자랑할 수 없으며 더 이상 자기를 고통스럽게 쏘는 능력도 상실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성도의 죽음을 죽음으로 보지 않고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잠자는 것으로 말씀한 겁니다. 그 말씀이 11절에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세요? 믿으신다면 우리는 죽음 앞에서 담대하셔야 합니다. 당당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사단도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에게 그 어떤 영향도 끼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어도 살아요. 아멘을 안 하시네. 우리 사모님만 아멘 하세요. <laughs> 여러분, 우리는 죽어도 삽니다. 그런데 여기엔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이 무엇이냐? 살아있을 동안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호흡이 있을 동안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조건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죽어도 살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요, 마르다만 딴소리를 한 것이 아니라 마리아도 딴소리를 합니다. 우리 32절을 보겠습니다.
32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옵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아멘. 마리아까지 딴소리를 하는데도 예수님은 어떻게 합니까? 나사로의 무덤으로 찾아갑니다. 저 같으면 안 갔어요. 그냥 집에 갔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니까 가신 거예요. 그리고 나사로의 무덤에 가서 명령을 내리시죠. 우리 39절을 볼까요? 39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먼저 그들에게 무덤에 있는 돌을 옮겨놓으라고 하시죠. 그런데 예수님이 직접 돌을 옮길 수 있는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왜 돌을 옮겨 놓으라 하셨을까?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마르다와 마리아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그들에게 보여주고자 한 것입니다. 자, 그들이 어떻게 행동을 했죠? 27절에 마르다는 내가 믿나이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39절에 보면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어서 시체 썩은 냄새가 나는데 왜 돌을 옮겨 놓으라고 물으면서 놓느냐고 물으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말과 행동이 똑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즉 믿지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다 여기에 해당이 돼요. 저나 여러분이나 다 여기에 속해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믿습니다라고 말은 하지만 믿지 못해요. 말씀을 듣고 아멘하고 나아가지만, 세상에 나아가지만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요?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요. 여전히 내 지식, 내 방법, 내 경험을 의지하며 삽니다. 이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안 믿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아멘으로 답했다면 내 지식과 방법과 경험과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잘 안 될 것 같죠. 망할 것 같죠. 그런데 놀라운 일들이 펼쳐집니다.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간증하는 많은 분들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하실 두 번째 돌을 옮겨놓으라고 하신 일은 예수님이 하실 일이 있고 우리가 할 일이 따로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자 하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도 많은 성도가 예수님처럼 생각하지 않죠. 하나님께 모든 것을 기도하고 맡겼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기도한 만큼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움직여야 합니다. 노력해야 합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학생이 공부를 잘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학생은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기도만 더 열심히 해야 될까요? 아니죠.
공부를 해야 합니다. 열심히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안 되는 부분은 맡기는 거예요. 그럴 때 공부를 잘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전교 1등으로 삼아주신다, 뭐 대학에 붙게 하신다, 그런 일은 없어요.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그렇게 해서 내가 대학에 들어가면 누군가는 떨어지게 돼 있는 겁니다. 네, 누군가는 불이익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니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도 마르다는 하지 말아야 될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벌써 나흘이 지나서 썩은 냄새가 진동한다고 합니다. 마르다는 지금 현실을 예수님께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르다가 이야기한 현실은 하나도 틀린 것이 없죠. 우리 눈에 볼 때도. 하지만 신앙은요, 현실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신앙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성도가 안타깝게도 현실에 머물고 있어요. 현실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들에게 현실을 무시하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성도는요, 현실에 머물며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즉 약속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을 아는 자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마르다의 말을 듣고서 예수님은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그 대신 어떻게 하느냐? 우리 40절을 볼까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아멘. 보세요. 이것이 영적인 진리입니다. 원리입니다. 영적의 원리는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면 믿겠다고 조건을 제시하죠. 보고 믿겠다는 것은요, 인간적인 믿음이고 거듭나지 않은 믿음이며 마르다의 믿음입니다. 이러면 누구나 다 믿을 수가 있어요. 인정하긴 싫지만 우리는 모두 다 여기에 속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지 않으세요. 그것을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항상 당신의 사람들을 인도할 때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가라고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에게 본토 아비집을 떠나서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하고 약속의 땅으로 가라고 합니다. 보여준 것도 아니에요. 그냥 무작정 가라고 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이나 이스라엘 백성이나 무엇을 믿고 간 겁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사로가 있는 무덤을 향해서 예수님은 큰 소리로 외치시죠. 나사로야 나오라. 우리 43절 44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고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나사로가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옵니다. 나사로가 살아나온 거예요. 여러분, 믿으면 어떤 하나님의 영광을 볼까요? 나사로가 살아나오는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이것이 믿는 자들의 마지막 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망해도 망한 것이 아니에요. 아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망했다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현실 앞에 무릎 꿇지 마시길 바랍니다. 현실 앞에 좌절하고 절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끝났다고 하기 이전까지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무에서도 유를 창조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모든 것을 역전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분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첫 번째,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의 때와 우리의 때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믿음은 내가 주체가 될 수 없고 하나님의 주체가 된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대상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변치 않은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인간은 능력이 없어서 약속을 못 지킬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능력이 없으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신앙은 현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한 주간도 우리의 모든 것을 영원히 변치 않고 믿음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사시는 우리 브릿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